예, 완전히 그냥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진짜 이거 뭐냐. 아, 머리 아파. 아, 트럭 진짜 쥐약이네, 쥐약. 지금 뭐 미끄러져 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행히 이쪽에 빠졌던 거는 빠져나왔는데, 와, 여기서 빠졌으면 완전. 아까 전에 이쪽으로 굴러 떨어질 뻔했어요. <laughs> 이쪽으로 이렇게 미끄러져 가지고. 아, 참. 아, 앞으로 좀 갔다가 후진으로 확 하면 오면 되겠다 했는데 저기서 꼼짝달싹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아유, 여기. <laughs> 아, 여기서 올라가지를 못하더라고. 여기서. 예, 여기서. 아무튼 그 구독자 여러분들은 여기 눈길 운전 조심하시고요. 아, 이거 빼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오이 신나게 버리러 왔다가 그냥 이게 뭔, 아, 진짜 아우 추워. 이쪽에 경사가 져가지고 이쪽으로 아까 미끄러지더라고. 이쪽으로 낭떠러지로. 하, 이거 완전 이제 빼도 박도 못하겠네 이거. 아, 아예 빠졌네. 아예 빠졌어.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예 빠져가지고 이제. 차 봐요, 차. 빠져버렸어요. 예. <laughs> 심하게 빠졌어요. 다행히 다치지는 않았고요. 뭐 출동 불렀으니까 빼주시겠죠? 예, 완전히 그냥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laughs> 아이고 참. 예, 구조하러 오셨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사장님 차도 못 빠져나가면 어떡하실라고?
아니, 여기서 잡아 당겨보고 안 되면은.
예. 아, 빼야 되는데. <laughs> 끈 걸 수 있겠어요? 오이 이거 버리려고 하다가요.
이런 걸로 해서 앉아가지고 나는 추가요금이
뒷바퀴는 저기 걸려 있어요. 아까는 이쪽으로 떨어질 뻔했어요. <laughs> 조심하세요. 신기하다. 아, 예.
약한 거예요.
그래요? 아유, 손 시려우실 텐데. 와, 빠지네요. 아, 다행히 빠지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역시 좋아. 이 맛에 긴급 출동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 빠졌던 자리예요. 아, 이만큼 뺐어요. 떴어요. 어허. 빠져나왔다, 빠져나왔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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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생하셨어요.
이거 커피값이라도 줘야.
오이라도 드려야겠는데.
네?
오이라도 드려야겠는데.
뭐 있어?
오이 좋아하세요? 네.
어디 있어?
네, 다행히 차 다 뺐습니다. 아, 시급했네, 시급했어.